이 새끼 유튜브 코르키 오르길래 연패인데 지는 드레이븐 하네? 야, 이 새끼야! 니 실력이야! 퍽? 어, 야, 왜 다 텔포야? 아, 큰일났다. 아니, 텔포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아니, 뭐 별 차이는 없어. 그냥 텔포 들었을 때 그냥 좀 더 사린다. 라인전 딜교를 덜 한다. 뭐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음. 자위하지 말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찍스. 아, 나 텔포니까 라인전을 길게 해버려. 삼타 맞춰주고 경험치만 먹으면 오케이입니다. 아니, 쉴드 들고 지면 족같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
더블 킬.
아, 미리 말해줘야지! 아니, 사 분 삼십오 초 때 핑 찍는 새끼가 어딨어. 어, 이걸 먹네? 아, 텔포? 들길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조금만 빨아주지, 그레이브즈. 아, 아, 뭔가 왜 이렇게 아쉽냐. 아, 킬 먹어야 되는데? 인생 망한 드레이븐 되면 나 이제 뭐 할 게 없어. 인망드만큼 쓰레기인 게 없는데. 야, 싸워야 돼. 이럴 거면 계속 싸워야 돼. 꺼지세요.
제압.
내다 이년아! 이게 텔레포트다 이 새끼야.
방패가
어, 피바라기 나왔고 나도 이제 한 따까리 한번 할 수 있다 임마. 그렇게 이제 싸우자 임마. 다 복구했다 임마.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벌크랙! 벌크업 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무한의 대검. 그렇게 좀 혼 좀 나자. 안 되겠다 너. 근본 피바 무한의 대검. 이거 한 대 맞으면 골로 간다 이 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
오, 야, 그레이브즈 왔다 왔다.
적을
그레이브즈 왔다. 오, 그레이브즈 오랜만에 문워크 같은 거 봤다. 이 새끼 유튜브 코르키 오르길래 연패인데 지는 드레이븐 하네? 야, 이 새끼야! 니 실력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원시원하다? 뭐야 이 새끼. 일로 와봐. 으, 으차 으차 들어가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저희 강도입니다. 강도. 저희 강도예요. 강도. <laughs> 반갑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전설
안녕하세요. 강도입니다. 예. 예.
적의 억제기
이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들어가라. 아니 드레이븐 승률 이거 십사 퍼센트였는데 육십삼 퍼센트 됐는데 결국? 어, 드레이븐이 지금 좋나? 아니 왜 또 드레이븐 하니까 드레이븐 할 때마다 다 이기지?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뭔가 존나 아쉬운데? 풀은 왜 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와, 이거 레벨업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놈 이럴 줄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잉! 여기는 김소리야. 상파끝 또 출격이군.
적을 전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왜 박았어? 아니 그냥 주면 되는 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거의 다 끝나가는데? 어... 복사. 알리궁 뺏어서 버틸 수 있나? 버틴다 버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와, 꼬르키 캐리.
소환사의 게임
와. 야, 이거 개빡세다. 이거 드레이븐이었으면 절대 죽어도 못 이겼다 이거는. 아, 꼬르키가 일 tier다. 드레이븐이었지? 야, 드레이븐이었으면 어떻게 했다? 드레이븐? 으, 아, 어, 야, 도끼. 아, 아, 흑, 아, 어, 도끼, 아, 아, 흑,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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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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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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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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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스터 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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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존나 해가지고, 와, 야, 그냥 죽었어.